맛있겠는데요? 안녕하세요. 대전 다둥이 아빠 대다아빠의 쿡스토랑입니다. 오늘은 노브랜드에서 갓가성비 소고기 구이를 좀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. 소고기는 크게 냉장과 냉동으로 나눠져 있고, 냉장은 뭐 당연히 가격이 비싸겠죠. 그래서 잘 쳐다보지는 않습니다. 돼지고기도 냉동이 있긴 한데, 냉동 돼지고기를 먹느니 그냥 냉장도 부담이 크게 가지 않기 때문에 냉동을 먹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보관을 위해서는 뭐 좀 구입을 할 수도 있긴 하지만, 그래서 가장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것은 노브랜드에서 소고기라고 좀 볼 수 있고요. 소고기는 이제 노브랜드는 주로 이렇게 덩어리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, 샤브샤브나 이렇게 차돌배기 스타일로 약간 아시다시피 이런 그 대패 삼겹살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된 고기들을 주로 팔고 있거든요. 전에 한 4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요즘엔 한 3가지 정도로 좀 볼 수 있고, 주로 뭐 부위별로 얘기를 하고는 뭐 차돌배기, 뭐 업친살 뭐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오늘 좀 리뷰를 좀 해보고, 요 재료들은 직접 구워 먹을 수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후 진행할 쌀국수, 그리고 뭐 팟타이, 그리고 뭐 볶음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있고, 남으면 그냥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 소고기가 기름도 맛있고 맛있어서 한번 두 가지 정도를 좀 비교를 해볼 예정이고요. 우선 좀 부위별로 좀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좀 지루하신 분들은 이제 빨리 돌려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고기 유통회사에 있으면서 이제 몇 개 들었던 것들이 있지만 그래도 헷갈려요. 근데 보면은 좀 여러분께 좀 잠깐 설명을 드리고, 또 이게 약간 그 구이를 했던지 이렇게 장을 보는데 여자친구나 와이프한테 아 이게 어느 부위냐면 하고 이게 간단하게 좀 소개시켜 줄 수 있는 이런 팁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노브랜드에서 갖고 있는 그런 재료는 업친살하고 이제 차돌배기인데요. 우선 이제 업친살하고 차돌배기라고 하고 뭐 양지라고도 하긴 하는데, 이게 돼지 같은 경우는 삼겹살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배 쪽으로. 제 몸을 좀 이렇게 해서 좀 설명을 하기에 조금 좀 그렇긴 하지만 좀 설명을 드리면, 이 소 부위를 좀 따져보면 되면 약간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쉽게 도울 알 수 있게끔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 이렇게 호랑이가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있으면 뒤쪽에 이제 꼬리에 이제 포항이 있고, 요쪽에 이제 평양이 있고 밑에 서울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이제 이 앞에 있는 이 부분들, 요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통칭하는 게 이제 양지라고 볼 수 있고요. 양지 중에서도 이제 위쪽 부분하고 아래 부분을 나누는데, 위쪽 부분을 이제 그 양지 머리라고도 하고, 밑에 부분은 이제 치마 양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합니다. 근데 부위가 워낙 다르다고기도 하고 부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복잡한 게 있지만 뭐 다 통칭을 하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는 다 양지라고 보는데, 차돌배기 같은 경우는 요 상단 평양 쪽 있는 부분을 이제 가슴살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제 brisket이라고 하고 brisket and flank라고 좀 돼 있고요. Brisket 쪽을 말씀을 하는 거죠. 이제 이렇게 가운데 쪽에 이쪽 부분에 그 부분을 이제 양지라고 하고, 그 밑에 부분 좀 얇은 것들을 이제 업진살이라고 하는데, 뭐 혹자들은 우삼겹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뭐 이쪽 배에 있는 부분들을 얇게 슬라이스 되어 있는 것들을 차돌배기처럼 구워 먹는 그런 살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여기 뭐 1번부터 뭐 7번 갈비대까지 앞에 있는 거는 뭐 위쪽으로 보고 7번부터 뭐 13번까지 있는 것들을 뭐 밑으로 업진살이라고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데, 뭐 그게 중요하겠습니까? 뭐 어차피 맛은 비슷한데, 근데 위쪽이다 보니까 가슴살이다 보니까 차돌배기는 좀 더 두툼하고 좀 두께가 있고요. 업진살은 좀 얇고 뭐 이렇게 약간 진짜 삼겹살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이렇게 판으로 보면 제가 예전에 유통회사에 있을 때 고기 유통회사 보면은 이제 이렇게 약간 삼겹살 느낌으로 이제 판으로서 이렇게 들어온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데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활용하는 게 어떤 게 좋은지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부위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좀 혼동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냥 다 배 부분이다. 그 중에 어디가 위고 아래다. 뭐 맛은 비슷비슷하니까요. 그래서 좀 저희가 노브랜드 제품만 3개에서 4개 정도 좀 살펴봤는데, 그 중에 지금 현재 좀 3개 정도만 확인되고 있고요. 하나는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3개 정도 확인되고 있고, 뭐 호주산 와규가 있는데 가성비상 큰 메리트를 못 느끼기 때문에 한 2개 정도 그래서 우선 골랐습니다.
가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가지, 하나는 이제 냉동 차돌박이 바로구이, 하나는 호주산 냉동 업진살 샤브샤브 바로구이.
그래서
요거는 이제 두 개 다 구워 먹을 수 있는 스타일인데 저는 항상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선은 호주산 냉동은 9,800원 정도 하고, 요 차돌박이 바로구이는 예전에 미국산이었는데 지금 멕시코산으로 좀 됐는데, 요거는 이제 16,000원 정도를 하거든요. 약 60% 정도 훨씬 더 비싼 그 가격인데 그램은 비슷하고 하나는 호주고 하나는 북미 지역이라는 거에 좀 차이가 있어서 오늘은 한번 이거를 직접 먹어보면서 이게 차이가 얼마큼 있는지 좀 한번 구워보고 어떤 게 맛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될 거는 크게 이제 뭐 고기 먹을 때 많이 쓰는 히말라야 핑크 솔트, 그리고 우리 흔히 쓰는 그냥 후추로 되겠고요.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고기를 한번 보겠는데요. 보시는 요게 호주산 업진살이고요. 얇게 이렇게 말린 느낌을 볼 수 있고요. 두께감이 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대패 삼겹살처럼 이렇게 말려져 있고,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삼겹이라고 좀 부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차돌박이고요. 모양이 이제 그 살 부분에 비계가 이렇게 묻혀있는 전형적인 차돌박이 느낌이고요. 두께감이 조금 더 있습니다. 요 제품은 샤브샤브 구이라고 하다 보니까 좀 얇게 더 만든 것 같고, 이 부분은 구이용으로 좀 두툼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제품을 한번 구워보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우선 요 호주산 업진살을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얇은 고기다 보니까 일반 소고기처럼 강한 불에 이렇게 겉에 코팅식으로 익히는 게 아니고 약간 열이 좀 적었을 때, 그때 좀 따뜻하다 시기에 그때 이제 구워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보겠습니다. 소금, 후추. 좀 구웠다가 녹으면 살살, 이렇게 살살, 살살 생기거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기름이 좀 이렇게 생기거든요. 이렇게 고소한, 요 기름 같은 양비기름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소한 맛이라서 그런 것들은 이제 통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베이컨도 그렇고 이렇게 이런 지방과 같이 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 바삭하게 구워야지 풍미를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 살짝 갈색빛이 진하게 된다고 하면 꺼주시고, 네, 이렇게 이 정도로 아주 맛있게 익고 있죠? 좀 짜잘하게 합니다. 이거 담을게요. 차돌배기를 한번 볼게요. 차돌배기는 이렇게 생겼고요. 좀 더 두툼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더 두툼한 걸 볼 수 있고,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열이 살짝 있다고 할 때 하나씩 이렇게 딱 넣어주면 되고요.
호주 확실히 좀 구이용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차돌박이 같은 경우는 약간 바싹 익혀지고 연하용 쪽으로 저는 좀 제 취향상으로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제 고기를 이렇게 한번 두 고기를 다 구워봤는데요. 이 첫 번째 게 업진살 호주고요. 좀 약간 자잘한 느낌이고 얇아서 바삭한 느낌으로 드실 수 있을 것 같고, 요거는 북미산, 멕시코산 차돌배기입니다. 고기의 고소함이 엄청나고요. 호주산 같은 경우는 약간 전 개인적 취향으로는 약간 풀냄새 같이 이게 좀 이질감 있는 냄새가 나는데, 얘는 좀 그런 것도 없이 아주 고소하게 맛있고요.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좀 얇기 때문에 좀 구우실 때 번거롭지만 후라이팬에 한 번에 다 쏟아놓고 이렇게 저어가면서 구우시면 좀 쉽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한번 차돌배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확실히 차돌배기는 약간 두툼한 게 모양이 있어요. 확실히 씹는 맛이 있는데 제가 느끼기엔 좀 더 약간 질긴 느낌도 있고, 얘는 이게 세게 구우면 안 되나 싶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대부분 차돌배기는 바싹 구워 먹으니까요. 근데 요거는 약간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합친 맛? 약간 돼지고기 퍽퍽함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어서 이 굽기는 편하고 좀 보기에도 괜찮은데, 개인적으로 맛은 이 9,800원 만원짜리 호주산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우선 그래서 여러분 좀 소개시켜 드릴 게 이렇게 whole grain 머스타드가 있어요. 이런 소고기의 약간 느끼한 부분하고는 이 whole grain 머스타드랑 같이 먹게 되면 아주 아주 맛있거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같이 올려서 먹으면 고기 이런 느끼함을 확 잡아주면서 아주 맛있네요. 똑같이 요 차돌배기도 좀 먹어보면 맛있습니다. 어떤 걸 사도 되는데 저는 선택할 기회가 있다면 아직도 업진살입니다. 그럼 이제 소고기 하면 좀 비교할 게 있겠죠? 제가 좋아하는 포도주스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, 포도주스. 향이 아주 좋습니다. 한번 마리아주를 한번 볼게요. 저는 진짜 맛있겠는데요? 역시 제 말을 못 잇겠네요. 아주 입안에 그 고소한 맛과 육즙이 있는 상태에서 하고 어우러지니까 너무 맛있네요. 한번 차돌박이랑도 한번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여전히 질겨요. 돼지고기 느낌. 풍미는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뭐 불변이네요. 뭐 고기와 소고기와 이 포도주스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칠레산 포도주스였는데요. 약간 이렇게 그 기름기가 많은 것들은 신대륙 쪽 주스들을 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호주 시라를 좀 좋아하는데 그쪽에서 이제 호주 주스를 좀 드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두 가지 비교해봤는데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호주산 업진살. 장점은 뭐 금방 익고 고소하고 풍미가 떨어지지도 않고 가격도 10,000원 이하, 600g 한 근이죠. 그리고 요것들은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구워 드시고 냉장고에 이제 소분해서 뭐 이 지퍼백이라든지 넣어서 뭐 말씀드린 것처럼 쌀국수에도 넣고 팟타이에도 넣고 뭐 볶음밥에도 해 먹을 수도 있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요. 차돌배기도 근데 이 차돌배기는 좀 방해할 것 같아요. 팟타이라든지 이런 쌀국수에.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번 메뉴로 이제 쌀국수를 준비했는데 요 업진살로 쌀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고민 없이 6,000원 저렴한 10,000원 이하 9,800원짜리 업진살을 무조건 고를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대전 다둥이 아빠 대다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